섬으로만 이뤄진 신안군의 연륙연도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내년에도 두 개의 교량이 완공돼 신안군에 건설될 예정인 전체 교량의 절반이 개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육지와 연결된 신안군 압해도와 암태도를 연결하는 천사대교입니다. 사업비 오천칠백억 원을 투입해 칠 킬로미터가 넘는 교량을 건설해서 지난해 사월 개통됐습니다. 천사대교 개통 이후 다리로 연결된 암태도와 자은도, 팔금도, 안좌도 등에 팔백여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. 신안군의 새로운 변화를 몰고 온 연륙연도 사업은 내년에도 이어집니다. 암태도와 추포도를 연결하는 교량 공사가 공정률 구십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섬과 섬을 연결하는 이 교량은 당초 공사 기간보다 일 년 앞당겨진 내년 삼월쯤 완공될 예정입니다.
현장에서 공사 추진이 원활히 진행되고 사업비가 원활히 지원이 돼서 일 년 정도 준공기한을 앞당겨서.
신안군 다이아몬드 제도의 왼쪽 부분인 비금도를 연결하는 오 킬로미터의 교량 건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 또한 다이아몬드 제도의 아랫부분인 장산도를 연결하는 장산연도교는 사업비 오십 퍼센트를 군비로 충당하기로 하고 중앙투자심사를 받고 있습니다.
총 사업비 천오백십사억 원을 전라남도와 신안군이 오 대 오로 사업비로 분담하여 연장 이 점 칠팔 킬로미터를 건설 추진 계획입니다.
모래의 섬 임자도를 연결하는 교량도 내년 삼월 완공될 예정. 내년까지 전체 교량 스물두 개 가운데 열세 개가 완공되는 등 신안군의 연륙연도 사업이 오후 능선을 넘게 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.